We'll be singing, put your love on me. I feel it all around, I feel it all around. We'll be singing.
저희 첫 번째 상담은 전화 연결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전화로 시청자분 먼저 만나 뵙겠습니다. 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래 기다리셨죠, 아버님?
네네.
<laughs> 지금 바로 종목 봐드릴게요. 지금 송원산업 궁금하신 것 같은데 맞으신가요?
예, 네네.
27,550원에 14% 맞으시고요.
네, 네네.
네, 계속 지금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들고 가야 되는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어떤 스타와 이야기 나눠보실까요?
김동우 스타님이요.
야신 김동우 스타님이요?
예,
지금 바로 연결해드릴게요.
예, 예.
스타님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첫 번째 연결이 또 우리 또 투자자분하고 연결돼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
예, 반갑습니다.
아, 네네. 어디에 사시는 분이세요?
경상남도 밀양입니다.
밀양이면 가깝네요.
예. <laughs>
<laughs> 아, 네. 오늘 지금 송원산업에 주셨는데요. 혹시 매수하신 시기가 언제쯤 되시나요?
예, 예. 매수한 시기가 5월 9일 날 하고요.
7월 초정 5월이요. 네네.
5월 9일 날 하고 추가 매수가 5월 29일 날 두 번 들어갔습니다.
5월 29일.
5월 9일하고 5월 29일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
아, 지금 근데 평단이 지금 27,550원이신데요.
예, 예. 예, 예.
지금 이제 구간으로 이렇게 보자면 일단 차트만 일단 먼저 봐드릴게요.
예, 예.
뭐 이런 차트 같은 경우는 사실 5월 9일이면 이때쯤 되잖아요. 그렇죠? 이때쯤 되는데 사실 뭐 이때 시기적으로 보면 크게 나쁜 매수는 아니었었는데 평단이 좀 이날 좀 많이 상승한 상태에서 좀 들어가신 것 같고요.
예. 예, 예, 맞습니다.
그리고 추가 매매 매수 같은 경우도 지금 뭐 구름대 단을 봤을 때 이런 강한 게 이 양봉을 뚫고 올라가기는 상당히 원래는 어려워요. 사실 일목만 보자면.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하단 쪽에 교차 구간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좀 추가 매수 괜찮았는데요.
예,
조금 뭐랄까 조금 성급하게 좀 들어가신 것 같고요.
예,
일단 차트로 놓고 보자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가격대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
예,
단지 지금 요 최근 장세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좀 밀리고 있는데요. 그리고 지금 송원산업 같은 경우는 2, 4분기의 실적도 전분기 대비 그리고 작년 연매출로 봐도 올 예상 매출액이 상당히 좀 더 좋아지고 있고요. 그리고 영업이익이라든지 뭐 당기순이익도 지금 굉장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좀 보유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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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그래서 한 27,000원대 진입 가신 가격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것으로 일단 보여지고요. 뭐 추가적으로 다른 질문 있으시면 지금 해주실래요?
예. 뭐, 딴 질문은 없습니다.
<laughs> 네, 그래서 일단 좀 보유해 보시고요.
<laughs> 너무 오래 가지고 있어가지고, 한때는 중심에 서가 있었는데, 지금은 변방을 미끌리다 나가다 보니까, 조금 걱정이 돼서 <laughs> 전화를 한번 해봤습니다.
네, 네네. 아유, 항상 이렇게 들고 계시면 항상 걱정되시고요.
예, 예, 예,
앞으로는 이렇게 또 진입하시더라도 어떤 이제 손절 라인 같은 거 항상 좀 설정하셔가지고, 이렇게 성급하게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
예, 예, 예,
이렇게 또 손실이 물려 있다 보면 몇 개월씩 가게끔 되고 하니까 지금 좀 들고 계셔 보시고요. 27,000원대 정도 올라오면 한 절반 정도 일단 정리하시고, 그때 상황 봐서 추세 괜찮으면 수익 구간에서 일단 수익 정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예,
29,000원 정도까지.
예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성투하세요.
We'll be singing, girl, put your love on me. I feel it all around, I feel it all around. We'll be singing.